예, 안녕하세요. 비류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것은 고스트 오브 요테이의 최고의 갑옷들과 이에 조합 가능한 호부들의 추천 세팅입니다. 고스트 오브 요테이에는 여러 갑옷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여기에서 소개하는 것들이 최고의 성능을 자랑하는 것들입니다. 아시다시피 본 게임에는 5개의 장비 프리셋을 저장할 수가 있는데 딱 여기에 맞춰서 최고의 갑옷 5개와 그에 맞춘 호부 세팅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첫 번째는 불멸의 갑옷입니다. 이 갑옷은 근접전에 최적화된 범용성 높은 갑옷으로 차지 타격을 중심으로 싸우면 적을 쉽게 충격에 빠뜨릴 수 있습니다. 적 무기의 상성을 맞추면 최고의 성능을 자랑하며 천해기, 완벽 천해기, 완벽 회피의 판정이 좀 더 널널해집니다. 불멸의 갑옷은 이시카리 평야의 퀘스트 불멸의 사무라이를 클리어하면 얻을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여기서 제가 소개하는 퀘스트들은 전부 제 유튜브에 공략이 따로 올라와 있기 때문에 그쪽을 참고하시면 보다 자세한 퀘스트 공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어쨌든 불멸의 갑옷은 이시카리 평야의 퀘스트 불멸의 사무라이를 클리어하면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불멸의 갑옷에 맞춘 호부 세팅입니다. 자, 먼저 요테이산의 호부, 아버지의 호부, 후스누시의 호부, 확신에 찬 일격의 호부, 맹렬한 공격의 호부, 포격 전진의 호부입니다. 이 중 필수 호부라고 할 수 있는 것은 요테이산의 호부, 아버지의 호부, 후스누시의 호부로, 자, 요테이산의 호부는 성물함 퍼즐을 처음 클리어하면 얻을 수가 있으며 모든 성물함 퍼즐을 풀면 총 5개인데 이 모든 성물함 퍼즐을 풀면 풀 강화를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 성물함 퍼즐 공략도 제 유튜브에 올라와 있기 때문에 자, 참고하시면 쉽게 얻을 수가 있으실 겁니다. 아버지의 호부는 요테이 초원의 요테이산 신사 보상이고, 자, 중요하니까 한번 더 말씀드릴게요. 아버지의 호부는 요테이 초원의 요테이산 신사의 보상이고, 후스누시의 호부는 토카치 산맥의 충실한 도약 신사의 보상으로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참고로 이런 아버지의 호부나 후스누시의 호부 다 제 유튜브에 공략으로 다 올라와 있습니다. 신사, 각 지역 신사들 공략이 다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다 쉽게 얻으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다음은 두 번째 갑옷, 현상금 달인 갑옷입니다. 현상금 달인 갑옷, 자, 으로 맞춰서, 자, 현상금 달인 갑옷은 역시 근접전 특화 갑옷인데 이전 불멸의 갑옷과 다른 점이 있다면 high risk high return의 숙련자용이라는 점입니다. 일반적인 쳐내기가 금지되지만 완벽 쳐내기와 완벽 회피의 타이밍이 완화되며 완벽 쳐내기 시 무려 3회의 반격을 가할 수가 있어서 극딜을 넣을 수가 있습니다. 이 현상금 달인 갑옷은 요테이 초원의 모든 현상금 퀘스트를 클리어하면 나오는 갱생불가의 소마를 처치해서 얻을 수가 있습니다. 역시 현상금 달인 갑옷 입수 공략 역시 제 유튜브에 따로 올라와 있습니다. 그쪽 참고하시면 보다 자세하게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럼 현상금 달인 갑옷의 호부 세팅입니다. 먼저 요테이산의 호부, 아버지의 호부, 후스누시의 호부, 확신에 찬 일격의 호부, 맹렬한 공격의 호부, 포격 전진의 호부입니다. 자, 기본적으로 근접전 특화 갑옷이기 때문에 세팅이 이전에 불멸의 갑옷과 같습니다. 따라서 불멸의 갑옷 호부 세팅과 동일하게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 피아나 갑옷입니다. 이 갑옷은 집단전에 특화된 갑옷으로 적을 충격 상태로 만들면 주변 적에게 피해를 주는 충격파가 발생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적을 쉽게 충격 상태에 빠뜨리는 쿠나이와 궁합이 좋기 때문에 쿠나이와 같이 사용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또한 이 갑옷은 이 갑옷 그 자체로는 큰 위력을 발휘하지 못하기 때문에 호부의 도움이 무엇보다도 절실한 그런 갑옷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반쪽짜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피아나 갑옷. 참고로 피아나 갑옷은 토케치 산맥의 피아나 장군 퀘스트를 클리어하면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역시 이 피아나 갑옷 입수 공략 역시 제 유튜브에 올라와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피아나 갑옷의 호부 세팅입니다. 먼저 타케조의 과감한 방어 호부, 타케조의 결연한 승리 호부, 아버지의 호부, 푸스 누시의 호부, 맹렬한 공격의 호부, 확신에 찬 일격의 호부. 자, 여기에서 필수 호부는 타케조의 과감한 방어 호부, 타케조의 결연한 승리 호부, 아버지의 호부, 후스누시의 호부입니다. 자, 위에 있는 이 타케조 호부 시리즈는 무쌍의 타케조 퀘스트를 진행하면서 차례대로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네 번째는 진홍빛 옷입니다. 이 갑옷은 암살 특화 갑옷으로 쿠나이와 사슬랏 궁합이 아주 잘 맞기 때문에 이 두 개를 같이 사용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적 기지를 암살로 제압할 때 이 진홍빛 옷보다 좋은 갑옷이 없습니다. 암살 유저라면 적극 추천합니다. 이 진홍빛 옷은 테시오 능선의 진홍빛 옷 퀘스트를 클리어하면 얻을 수 있습니다. 역시 제 유튜브에 <clears throat> 입수 공략이 올라와 있습니다. 따라서 그쪽 참고하시면은 보다 자세하게 이 공략을 이 진홍빛 옷을 입수할 수 있을 겁니다. 자, 다음은 진홍빛 옷의 호부 세팅입니다. 이자나기의 호부, 자객의 결단 호부, 기회의 호부, 마사카의 호부, 사라지지 않는 그림자의 호부, 신중한 적수의 호부입니다. 자, 여기에서 필수 호부는 이자나기의 호부, 자객의 결단 호부, 그리고 기회의 호부입니다. 자, 이자나기의 호부는 이시카리 평야의 태양의 봉우리 신사 보상이고, 그 다음에 자객의 결단 호부는 요테이 초원의 <clears throat> 흐르는 물 여우굴의 보상입니다. 그리고 기회의 호부는 테시오 능선의 굽이치는 강 여우굴 보상으로 얻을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다시 말씀드리지만 각 신사 그리고 여우굴, 뭐 늑대굴, 뭐 이렇게 호부를 얻을 수 있는 이런 것들은 제 유튜브에 다 공략으로 올라와 있습니다. 예, 각 신사, 뭐 늑대굴, 여우굴, 뭐 모든 위치 해가지고 다 올라와 있기 때문에 그쪽 참고하시면은 다 쉽게 입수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잠자리 갑옷입니다. 이 갑옷은 활 전용 방어구로 화살의 재장전 속도가 빨라져 적이 눈치를 챈 이후에도 활로 싸우기가 쉬워집니다. 또한 화살의 집중 시간이 기존 1초에서 3초로 연장이 되기 때문에 활을 보다 다루기가 쉬워집니다. 참고로 이 잠자리 갑옷은 토카치 산맥의 잠자리 갑옷 퀘스트를 클리어하면은 얻을 수가 있습니다. 역시 제 유튜브에 입수 공략이 올라와 있습니다. 자, 그런 잠자리 갑옷의 호부 세팅입니다. 정확한 조준의 호부, <clears throat> 두려운 일격의 호부, 어머니의 호부, 아메노 와카히코의 호부, 키비스 히코의 호부, 궁수의 행운 호부입니다. 자, 여기에서 필수 호부는 이 6개의 전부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먼저 정확한 조준의 호부는 테시오 능선의 퀘스트 오푸스 누프리의 전설 클리어 보상입니다.
자, 그리고 두려운 일격의 호부는 스토리를 어느 정도 진행하면 해금이 되는 마을의 원령 곡물 제단에서 얻을 수가 있습니다. 어머니의 호부는 요테이 초원의 요테이 신사의 보상, 그리고 아메노 와카히코의 호부는 요테이 초원의 꽃피는 능선 신사의 보상, 키비스 히코의 호부는 토카치 산맥의 피어오르는 안개 신사의 보상, 궁수의 행운 호부는 토카치 산맥의 따스한 평원 여우굴의 보상으로 얻을 수가 있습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각 신사, 여우굴, 늑대굴 등은 제 유튜브에 다 각 지역 그 모든 위치 이런 식으로 다 올라와 있기 때문에 그걸 참고하시면은 다 쉽게 입수할 수가 있습니다. 제일 위에 있는 이 정확한 조준의 호부 같은 경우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테시오 능선의 여기 퀘스트인 오푸스 누프리의 전설이라는 퀘스트가 있어요. 이 퀘스트 진행하시고 여기에서 최종 보상으로 요거 얻으시면은 됩니다. 이 정확한 조준의 호부가 이 갑옷의 제일 중요한 첫 번째 호부이기 때문에 반드시 입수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자, 여기까지가 고스트 오브 요테이의 최고의 갑옷들과 이에 조합 가능한 호부들의 추천 세팅이었습니다. 지금 제가 한 것처럼 5개 이 프리셋에 이렇게 저장을 해 두시고 그때그때 상황에 맞춰서 이렇게 갑옷들을 바꿔 입으시면 호부랑 같이 맞춰둔 갑옷을 이용해서 보다 효율적인 상황에 맞춘 전투를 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어쨌든 여기까지가 이번에 제가 소개한 최고의 갑옷들과 이에 조합 가능한 호부들의 추천 세팅이었습니다. 자, 그럼 앞으로도 즐거운 고스트 오브 요테이 플레이 되시기를 바라면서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